이런 사람 만나지 마세요. 유영만, 나무생각. 필요할 때만 구하는 사람. 그는 모든 인간관계를 거래로 봅니다. 아니, 사람 자체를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한 자원으로 바라봅니다. 그래서 그는 언제나 필요할 때만 나타납니다. 정작 내가 필요할 때 그는 시선을 회피하거나 필요한 자리에 없습니다. 지난 여름에도 나는 이런 사람에게 장문의 메일을 한 통 받았습니다. 내 도움이 꼭 필요하다는 간절한 내용이었습니다. 나는 고심 끝에 아주 짧게 답장을 썼습니다. 필요할 때만 연락하면 필요한 걸 얻을 수 없습니다. 그에게서 긴 사과문을 받았지만 마음이 썩 유쾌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 메일을 보내는 나라고 속 시원한 것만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이익이 충족되면 언제든 떠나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목적 달성을 위해 필요한 순간에만 잠시 나타나는 사람입니다. 필요한 걸 얻어내면 그만입니다. 그에게는 인간관계도 늘 거래의 연속입니다. 가끔씩 느닷없이 카톡이나 문자 메시지가 옵니다. 경조사는 기본이고 자신이 최근에 무슨 일을 하나 기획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조언을 해달라는 부탁입니다. 부탁하는 사람은 나를 잘 알지만 직업상 나는 그를 언제 만났는지 기억조차 잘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는 나를 아주 잘 아는 사람처럼 다가옵니다. 그럴 때마다 나는 고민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다가왔다가 필요한 걸 얻어내면 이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자신이 필요할 때만 나타나는 그들의 태도에 인간적 피로감을 느낍니다. 사람은 도움을 주고받아야 살 수 있습니다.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면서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든 생명체는 그래서 의존적이며 관계 속에서 자신의 존재 이유를 결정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자신에게 도움이 필요할 때만 찾아옵니다. 그 필요가 충족되면 소식을 끊고 살다가 다시 뭔가가 필요해지면 뻔뻔하게 다시 찾아와 도움을 요청합니다. 인간관계는 끊임없이 애정과 관심을 갖고 보살펴야 하는 수동시계와 같습니다. 애정과 관심이 식으면 관계에는 넘을 수 없는 경계가 생깁니다. 필요할 때만 찾아와 부탁하면 결코 필요한 걸 얻을 수 없습니다. 인간관계는 필요로 맺어지는 계약관계가 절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필요로 맺어진 인간관계는 필요가 없어지면 관계가 끊길 수밖에 없습니다.
끊어진 인간관계를 필요한 게 생길 때 다시 이어나가려고 시도하지만 관계 회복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필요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람은 사람을 필요로 합니다. 의지하면서 의지를 불태우는 게 사람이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은 자신이 갖고 있지 못한 것을 다른 사람에게 얻어서 살아가야 합니다. 다만 얌체처럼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 생길 때만 도움을 부탁하지 말자는 이야기입니다. 단점만 지적하느라 장점을 볼 시간이 없는 사람. 이들의 인생은 그야말로 상대의 단점을 발견하기 위한 삶이라 해도 무방합니다. 내가 아는 사람 중에도 상대의 단점을 끄집어내서 질책하는데 천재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의 매서운 눈은 처음부터 상대의 단점을 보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와 만날 때마다 느끼는 점 가운데 하나는 세상을 바라보는 그의 눈이 너무 부정적이고 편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는 SNS에 댓글을 쓸 때도 시종일관 부정적입니다. 근거 없는 낭설을 퍼뜨리거나 상대의 주장을 일방적으로 비난하는 댓글을 쓰는 사람들의 마음은 건강하지 못합니다. 발전적으로 개선하도록 얼마든지 피드백을 해줄 수도 있는데 언제나 악플을 달아서 상대의 의도를 비틀어버립니다. 긍정보다 부정, 장점보다 단점을 보는 눈을 지속적으로 개발해온 탓에 그들은 모든 사람과 이야기할 때마다 꼬투리를 잡아 물고 늘어지는데 천재입니다. 자신이 잡은 그 작은 꼬투리가 세상의 진리라고 믿는 것입니다. 뭔가 다른 사람은 먹구름 속의 태양을 보려고 노력합니다. 비록 먹구름이 태양을 가리고 있어도 그 뒤에 태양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긍정적으로 바라보려고 노력하는 사람 앞에 세상은 가능성과 기회의 선물을 가져다 줍니다. 그러나 꼬투리만 잡는 사람은 항상 자기 앞에 펼쳐진 악조건과 불행을 탓합니다. 똑같은 상황에서도 누군가는 긍정적인 생각을 하면서 탈출할 기회를 모색하지만 누군가는 어차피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서 안 될 수밖에 없는 온갖 핑계를 대기 시작합니다. 안 되는 방법을 찾아 자기 합리화를 추구하는 사람과 되는 방법을 찾아 할 수 있는 가능성의 문을 여는 사람은 천지 차이입니다. 매사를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덕분에 라는 말보다 때문에 라는 말을 남발하면서 자신을 그렇게 만든 것은 모두 남의 탓, 환경 탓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변 사람들을 볼 때도 장점보다 단점을 주로 봅니다.
뒤에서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잘 못됐다고 탓하거나 험담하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은 저마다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뒤에서 험담하고 비난하는 사람보다 칭찬해주는 사람을 만나야 인생이 풀립니다. 그런 사람이 곁에 있다면 우리는 자신에 대해 그리고 타인에 대해 아낌없는 격려와 응원의 말을 건넬 수 있을 것입니다. 다짐을 많이 해서 무거운 짐이 된 사람. 결심은 반복하지만 결단을 내리지 않는 사람. 계획은 세우지만 실천으로 옮기지 않는 사람. 선거 때마다 공약을 발표하지만 당선한 후에는 실천하지 않아서 공약을 만드는 사람에게는 믿음이 가지 않습니다. 헛된 다짐만 차곡차곡 쌓이면 결국 무거운 짐이 되어 어깨를 짓누를 뿐입니다. 밥을 매일 먹는 이유는 활동 에너지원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매일 마음을 먹는 이유는 실천으로 가는 관문을 통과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마음만 먹고 결연한 각오로 실천에 임하지 않을 경우에는 패배의식이나 자괴감으로 이어집니다. 마음먹은 일을 밥 먹듯이 실천하지 않다 보면 자신감이 떨어지고 자신의 존재감에도 의심과 회의가 들면서 활기를 잃어버립니다. 세상을 바꾸는 사람들은 거창한 계획이나 전략을 하루아침에 실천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보잘것없다고 생각하는 작은 일이라도 진심을 담아 꾸준히 반복해야 합니다. 어리석은 노인이 산을 움직인다는 우공이산이 바로 위대한 성취의 숨은 비결입니다. 이들은 크게 마음을 먹지 않습니다. 작은 일이라도 한번 마음을 먹으면 행동으로 실천합니다. 그것이 자신을 바꾸고 세상을 바꾸는 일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마음과 행동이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사랑하는 마음과 사랑하는 행동입니다. 누군가를 깊이 사랑하고 있다면 마음먹은 대로 행동하지 않으면 마음이 불편하고 괴롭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 사람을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온몸을 던져 행동합니다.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일을 사랑하면 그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 안간힘을 쓰기 시작합니다. 크게 다짐하지 않아도 내 일을 사랑한다면 진심을 다하고 묵묵히 맡은 일을 완수합니다.
부정적인 눈으로 모든 것을 삐뚤게 보는 사람. 시선은 뭔가를 바라보는 관점이자 시각입니다. 시선은 눈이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눈으로 보고 있지만 그것을 해석하는 기능은 생각과 감정에 있습니다. 똑같은 현상을 봤어도 다른 결과를 가져오는 이유는 본 것을 해석하는 관점과 시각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내가 보는 것은 내가 믿는 것이며 내가 옳다고 믿는 신념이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나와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악전고투의 전쟁터입니다. 그런데 간혹 나의 신념에 위배되는 것에 격렬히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부정적 메타포를 사용하여 매사를 삐뚤어지게 바라보는 탁월한 시선을 지니고 있습니다. 긍정의 언어도 많은데 모든 표현에 부정의 언어가 들어갑니다. 비난의 화살을 날려 상처를 주는데 남다른 재능을 갖고 있습니다. 색다른 생각을 존중해주고 나름의 가치를 인정해주기보다 폄하하고 헐뜯기 바쁩니다. 비난의 화살을 날리는 사람들의 맹점은 이야기의 맥락을 읽어내지 않고 일부 주장만을 포착한 뒤 상대를 깎아내리는 데 모든 에너지를 집중한다는 것에 있습니다. 고통은 나눌 수 있는가를 쓴 엄교에 따르면 이들이 구사하는 언어는 동행의 언어보다 동원의 언어라고 합니다. 동행의 언어는 저마다 지니고 있는 고통을 곁에서 위로하면서 함께 연대를 지향하는 언어입니다. 하지만 동원의 언어는 다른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자신을 부각시키기 위해 사용하는 선정적이고 자극적인 언어입니다. 동원의 언어로 상대를 고통 속으로 밀어넣고 통쾌함을 느끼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동행의 언어는 사라지고 연대는 부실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할 일을 남에게 떠넘기는 저속한 사람. 함께하기로 약속한 일을 누군가 하지 않으면 그 사람에게만 피해가 가는 것은 아닙니다. 한 사람이 팀이나 공동체에서 추진하기로 약속한 일을 하지 않으면 함께 일하는 팀원은 물론 일정 차질로 인해 후속적인 파급 효과가 생깁니다. 어쩔 수 없는 일로 인해 한두 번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일을 하지 않고 남에게 떠넘기는 일이 거의 습관처럼 된 사람들이 문제입니다. 할 일을 하지 않고 떠넘기는 경우는 내가 하지 않아도 된다는 생각과 더불어 내가 굳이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할 때 더 많이 발생합니다. 공유지의 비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미국 UCSB 생물학과 교수인 캐럿 하딘이 자원관리의 필요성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며 언급한 개념입니다. 공유지의 비극이란 지하자원, 공공놀이터, 공공기관의 공중화장실, 공기, 바다에 있는 고기와 같이 공동체가 함께 사용해야 할 자원을 사적 이익을 주장하는 시장의 기능에 맡겨두면 남용하여 고갈될 위험이 있다는 이론입니다. 고기가 풍부한 어장은 한 개인의 소유가 아닙니다. 아무나 마구잡이로 고기를 잡기 시작하면 어장의 고기는 멸종됩니다. 지하자원도 누구나 채굴하게 두면 얼마 안 가 고갈되고 맙니다. 이렇게 나 한 사람쯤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며 규칙을 지키지 않거나 할 일을 미룬다면 거기에서 공동체의 위기가 시작됩니다. 가령 렌트카를 깨끗하게 쓰지 않고 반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차가 아니고 잠시 빌리는 차라서 함부로 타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나서서 뭔가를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할 때, 그리고 그런 사람이 점차 많아질 때 공동체는 파멸의 길로 접어듭니다. 지금 당장 내가 하지 않아도 누군가 할 것이라고 믿고 아무도 시작하지 않을 때 공동체의 위기는 시작됩니다. 규율을 무시하는 몰지각한 사람. 언젠가 저녁 약속이 있어서 차를 몰고 집 앞에서 신호 대기를 하다가 파란불이 켜져서 좌회전을 하려는데 옆에서 직진차가 슬금슬금 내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차를 잠시 멈추고 오지 말라고 신호를 보내도 막무가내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창문을 열고 신호등이 안 보이냐고 했더니 그 사람이 정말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설을 퍼부었습니다. 바로 내려서 멱살을 잡고 싶을 만큼 혈압이 올랐지만 약속 시간이 임박해 그냥 지나쳤습니다. 하지만 기분이 썩 좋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잘못인 줄 알 텐데 왜 그런 몰지각한 행동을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나에게 퍼부은 욕설이 자신을 향해 부메랑처럼 돌아간다는 사실을 모르는 게 분명했습니다. 나이도 먹을 만큼 먹은 사람이 자신의 잘못을 돌아보지 않고 그런 욕설을 아무 데서나 발설하는 걸 보면 그의 평소 모습도 매 한 가지일 거라 여겨졌습니다. 한 사람의 몰지각한 언행은 그 사람만의 문제라기보다 그런 사람이 나올 수밖에 없는 환경 때문입니다. 개인적으로 기분이 몹시 상한 것은 둘째치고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그런 개인을 양산한 우리 사회의 구조가 더욱 심각한 문제라는 사실에 우울해졌습니다.
기본을 지키지 않는 사람을 보면 기분이 몹시 상합니다. 본인이 퍼부은 욕설이 얼마나 상대에게 상처를 주는지 그가 알지 못한다는 사실이 더욱 안타까웠습니다. 나에게 욕설을 퍼붓고 다 같이 지켜야 하는 법규를 지키지 않은 그 사람은 오히려 자신이 잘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 사람을 양산한 사회에서 동시대를 같이 살아간다는 사실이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되는 방법보다 안 되는 이유를 찾는 사람. 오랫동안 생각만 계속하는 사람은 검토만 거듭하다 결국 실천에 옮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뭔가를 이룬 사람들의 공통점은 가슴으로 느낌이 왔을 때 들이대고 저지른 사람입니다. 가슴으로 다가온 느낌은 지금 당장 하라고 하지만 가슴에서 머리로 올라간 생각은 여러 가지 측면에서 위험하다고 판단합니다. 가슴으로 다가온 느낌은 찰나에 일어나지만 머리로 하는 생각은 오랫동안 반복해서 검토하는 가운데 또 다른 생각을 잉태합니다. 가슴은 정직하지만 머리는 정직하지 않습니다. 가슴은 계산하지 않지만 머리는 이해타산을 따집니다. 가슴으로 느낀 점을 머리로 계산하면 생각이 꼬리를 물면서 점차 실천에 옮기기 어려워집니다. 실천에 옮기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가장 큰 장애물은 안 되는 이유나 안 돼도 되는 핑계를 찾기 때문입니다. 머리가 아플 지경에 이르렀어도 생각만을 거듭하다 보면 내가 지금 당장 실천을 하지 않아도 되는 수많은 이유가 떠오릅니다. 예를 들면 사하라 사막에 마라톤을 뛰러 가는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 가는 방법을 찾습니다. 그러나 가고 싶지 않은 사람은 사막은 위험하고 경비가 많이 들고 체력이 안 된다는 핑계를 대면서 안 가도 되는 이유를 찾아냅니다. 그러나 뭔가 다른 사람은 앉아서 안 해도 되는 이유를 오랫동안 생각하기보다 이런저런 시도를 해보면서 되는 방법을 찾습니다. 안 해도 되는 이유는 머리가 만들어내지만 되는 방법은 몸이 만들어냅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머리로 판단해서 결정하기보다 몸을 움직여 체험적으로 결정합니다. 물론 어떤 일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는 완벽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문제는 너무 완벽하게 준비하고 일어날 모든 경우의 수를 다 계산해서 따지다가 실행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무조건 들이대고 저질러도 문제가 많지만 너무 세밀하게 분석하고 신중하게 계획을 수립하려는 것도 문제가 됩니다.
내 삶의 위기는 도리어 무슨 일을 할 것인지, 왜 그 일을 해야만 하는지, 그 일을 해서 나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지, 그 일을 하다가 위험에 빠지지는 않을지 고민하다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온몸을 던져 과감하게 실행해야 할 때는 몸을 던져야 합니다. 삶의 위기는 위기 상황이 지금 나를 둘러싸고 있음에도 행동하지 않을 때 발생합니다. 집에 불이 났으면 우선 불부터 꺼야 합니다. 불을 끄기 전에 불이 왜 났는지, 이 불을 끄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조치인지 계속 검토하다가 결국 집도 태우고 본인도 위기에 빠집니다. 한국인의 세계적인 경쟁력은 검토 능력이라는 우스갯소리도 있습니다. 검토에 검토를 거듭하다 내리는 결론은 더 열심히 검토해보자 또는 적극 검토해보자입니다. 행동하지 않고 말로만 하거나 생각만 하다가 결정적인 찬스를 잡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완벽한 계획을 수립하려고 하거나 가장 합리적인 방법을 찾아 헤매다가 기회를 놓칩니다. 완벽한 계획을 세우고 준비를 거듭하다 결국 시작조차 하지 못합니다. 방법은 실행하기 전에 준비하는 게 아니라 실행하는 가운데 부각되는 대책입니다. 실천이 곧 방법입니다. 실패보다 무서운 것은 실기, 즉 시기를 놓치는 것입니다. 실패하면 다시 하면 되지만 시기를 놓치면 다시 할 기회조차 잃어버립니다. 내 이야기보다 남의 이야기를 하는 사람. 내 삶의 위기가 시작되는 시점은 바로 여러 가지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중 한 가지 지표는 내 이야기보다 남의 이야기가 내 삶에 점차 많아지는 시점입니다. 하루를 돌이켜볼 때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시간보다 남의 생각에 기대어 남의 이야기를 하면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면 내 삶을 한 번쯤 돌이켜볼 때입니다. 내 이야기를 만든다는 것은 내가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삶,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도전하면서 자기만의 삶을 살아간다는 의미입니다. 끊임없이 도전을 하는 사람은 누구도 쉽게 경험할 수 없는 자기만의 체험적 스토리를 갖고 있습니다. 스토리는 도전을 해야 나옵니다. 어제와 다른 삶을 살아가면서 겪은 파란만장한 한 사람의 이야기가 축적되면 역사가 되고 역사가 축적되면 길이 생깁니다. 스토리가 풍부한 사람은 그만큼 역동적인 삶을 살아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지나온 과거의 추억도 풍부합니다. 과거가 풍부하면 미래를 상상할 수 있는 힘도 강력해집니다. 느끼는 삶의 밀도에 관심을 갖고 그 순간에 자신이 느끼는 감각적인 행복감을 중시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경험을 축적하는 사람은 삶의 속도보다 밀도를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속도가 앞만 보고 달리게 하는 자극제라면 밀도는 매 순간 의미심장하게 느끼면서 살아가게 하는 완충제입니다. 남의 이야기에 관심을 갖는 사람은 자신의 욕망에 따라 살아가지 않고 타인의 욕망을 욕망하면서 살아갑니다. 남의 이야기를 수집하는 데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기보다 자신의 일에 열정적으로 몰입해야 합니다. 자신만의 체험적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사람은 남의 이야기에 현혹되지 않습니다. 뭔가 다른 사람은 지금부터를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지금까지 무엇을 했는지보다 지금부터 무엇을 하려고 하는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잘못했어도 지금부터 잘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노력했지만 기대했던 대로 되지 않았으면 지금부터 다른 방식을 찾아 노력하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끄트머리라는 말의 의미를 곱씹어 보곤 합니다. 끝에서 다시 시작한다는 뜻으로 풀이할 수 있는 끄트머리는 끝에서 좌절하지 말고 희망을 갖고 다시 도전하라는 용기를 전해줍니다. 끝은 물리적으로 잠정적인 끝일 뿐입니다. 끝은 또 다른 시작을 알리는 출발점입니다. 끝과 끝을 수없이 연결하는 그리고가 있어서 우리의 삶 자체가 끝과 끝을 이어가는 그리고의 향연일지 모릅니다. 대학을 졸업하면 다 될 것처럼 생각되었지만 졸업의 끝에서 취업의 문으로 들어가고 취업의 문으로 들어가면 또 다른 끝을 향해 도전을 멈추지 않습니다. 유학을 떠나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토록 꿈에 그리던 박사학위는 공부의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출발점입니다. 나 또한 학위를 받고 기업에 취업했지만 거기서 다시 현장 경력을 쌓았고 더 공부해서 대학 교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대학 교수가 내 인생 여정의 끝이 아니었습니다. 교수에서 작가이자 강연가로 부단히 어제와 다른 모습으로 변신을 거듭합니다. 지금까지 추구하는 방향에 맞는 노력을 거듭해오고 있지만 언제나 기대에 부응하는 결과를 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노력해서 얻은 결과도 나름 열심히 갈고 닦은 땀과 정성의 산물입니다. 비록 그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모든 일은 끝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노력한 결과가 끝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을 알리는 출발점이라면 과거를 돌이켜 반성은 하되 후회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낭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지금까지 잘한 것을 너무 자랑하면 과거의 향수에 취한 꼰대가 되기 쉽습니다. 과거 없이 현재는 존재하지 않고 현재에 충실하지 않고는 미래를 꿈꿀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 무엇을 하는지에 따라 나의 미래가 결정됩니다. 부족함을 알아야 채울 수 있습니다. 지하철을 타자마자 금방 내릴 것 같은 사람 앞에 서 있었습니다. 직감이 좋았는지 그 사람이 다음 역에서 내리려고 채비를 합니다. 내가 맡았다고 생각했던 자리에 앉으려는 순간 생각지도 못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옆에 앉아있던 사람이 빈자리로 손살같이 움직여 자리를 차지하고 자신의 자리에는 친구를 앉힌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사회의 본질은 부끄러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부끄러움은 인간관계의 지속성에서 온다고 생각합니다. 이례적인 인간관계에서는 그 다음을 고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지요. 부끄러움을 느끼지 않는 사회란 지속적인 인간관계가 존재하지 않는 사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엄밀한 의미에서 사회성 자체가 붕괴된 상태라고 해야 하는 것이지요. 신영복의 강의에 나오는 말입니다. 관계가 돈독한 사람 사이에는 안면몰수 행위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함부로 행동하면 부끄럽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나하고 아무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인간적인 미덕을 포기하고 몰지각한 행동을 서슴지 않습니다. 그런 행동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유는 자신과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부끄러워한다는 말은 나와 상대가 애정의 연대로 엮여 있어서 나의 미천한 생각과 행동이 마음에 걸려서 몸둘 바를 모르겠다는 뜻입니다. 자리에 대한 기득권을 갖고 있었던 내가 자리를 잡지 못한 이유는 나하고 관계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전혀 예측할 수 없을 정도로 신속하게 자리를 차지했기 때문입니다. 그 자리를 차지한 사람은 나하고 아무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는 순간 나를 무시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 몰지각한 행동을 서슴지 않은 것입니다. 염치 없이 행동하는 이유는 부끄러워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왜 부끄러워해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사람으로 존중받는 이유 중 하나는 염치 있게 생각하고 행동할 줄 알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염치 없이 생각하고 행동하는 순간 그 사람의 사람됨에 대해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부끄러워할 줄 아는 인간관계야말로 서로의 입장을 정확히 아는 관계일 뿐만 아니라 상대방을 존중해주는 관계입니다. 부끄러워한다는 이야기는 자기 입장에서 자기 이익만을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먼저 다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나의 생각과 행동을 결정하는 인간적 배려가 있다는 것입니다. 부끄러워하는 사람은 자만하거나 교만하지 않고 상대보다 먼저 자세를 낮추고 자신의 부족함을 드러냄으로써 이해를 구합니다. 부끄러워해야 사람은 지금 여기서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배움을 찾아 공부하고 자신의 능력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부족함을 부끄러워해야 그걸 채우고 사람됨을 갖추려는 부단한 공부를 시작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